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어제 고민정 의원이 김남국 의원의 코인 투자 의혹 논란을 대처하는 민주당의 모습이 윤석열과 닮은 꼴이라고 발언하면서 사실상 이재명 대표와 윤석열을 닮은 꼴이다라고 발언을 해서 충격을 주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인 말은 윤석열처럼 하지 않으면 된다. 노무현 전 대통령처럼 하면 된다. 다시금 우리 스스로 정직하게 돌아봐야 할 것이다 라고 민주당을 저격을 했지요. 민주당을 저격한 것이지만 사실상은 이재명 대표를 저격한 그런 발언이었습니다. 오늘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 14주기 추모일입니다. 고민정의 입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을 닮아 정직해야 한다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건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소리죠. 노무현 정신의 가장 큰 덕목은 바로 의리입니다. 노무현을 말할 때 의리를 빼고 말한다면 노무현을 말할 자격이 없는 자들입니다. 과거 노무현 전 대통령은 인권 변호사 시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사람 대접 받고 싶으십니까? 의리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이 사람 대접을 받고 싶으면 의리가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람들이 구속될 때 누구를 위해서 구속이 됐는가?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구속됐습니까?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의 타겟이 되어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조국 전 장관 가족과 민주인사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듯 민주인사들이 적폐들에게 공격받을 때 그동안 민주당이 보여준 모습에서 과연 의리가 있었습니까? 의리는커녕 오히려 적폐들보다 더 앞장서서 돌팔매질을 했던 것이 바로 민주당 내 수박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조국 전 장관 때 초선 오적을 비롯해서 수박계들의 행동 우리 시민들이 다 기억하고 있죠. 노무현 전 대통령의 말처럼 수박계들이 사람 대접을 받고 싶으면 노무현 정신을 말하려면 최소 의리 있는 사람이 먼저 돼야 합니다. 지지자들에게 강성 팬덤 운운하면서 이재명 대표에게 결별하라고 뻘소리 하지 마시고 의리 있는 사람이 먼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지지자들에게 사람 대접 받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사람 대접 해주기는 아마도 힘들 듯합니다. 어제 수박왕 이상민은 신율의 뉴스 정면 승부에 출연을 해서 이재명 대표가 내년 총선에 출마를 안 하는 것이 좋다는 이야기가 민주당에서 돌고 있다라는 진행자의 말에 이재명 대표가 사법 리스크를 갖고 있는 상황에서 당대표를 맡고 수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당에 무거운 짐이 되고 있는 건 틀림없고 검은 먹구름을 불러오고 있기 때문에 대표직을 사임하는 게 맞다.
지금 수사, 기소해서 재판의 대상이 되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정말 억울하다고 생각되는, 판단되는 반대 자료가 있지 않는 한 공천받기는 어렵다라며 이재명 대표가 차기 총선에서 공천을 받아서는 안 될 것이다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이것들이 뒤에서 이런 수작이나 하고 있으면서 방송에 나가 어떻게든 자당의 대표를 흠집내고 비판하는 것에만 열중하는가 하면, 또 다른 수박 김종민, 김현정 뉴스쇼 출연을 해서 이재명 대표가 개딸과 결별하지 못하면 그냥 가라앉을 것이다. 지금이 제가 민주당하면서 제일 심각한 상황이다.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이 다르다고 그래서 막 집단적으로 공격을 하고 폭력을 하는데 일반 국민들이 내 주권을 민주당에 맡기겠냐. 내 생각이 저기 가면 존중받지 못할 텐데 어떻게 거기다가 표를 보탤 수 있겠냐. 민주적인 정당에서 정말로 꼭 필요한 게 생각이 서로 다른 사람을 존중해 주는 것이다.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너 수박이다, 너 빨갱이다. 이건 우리 민주공화국 역사에서 가장 근본적인 폭력 행위였다. 본질적으로 이 사람들을 집에 가라, 개딸이다, 무슨 팬담이다 이렇게 해서 공격하자는 얘기 아니다. 이 폭력적인 행위들을 못하게 해야 한다. 행위를 벌해야 이 사람도 그런 행위를 안 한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김종민은 생각이 다른 부분을 인정을 해줘야지 왜 단체로 공격을 하느냐. 이러한 강성 지지자들과 이재명 대표가 결별을 해야 하고 이런 당원들은 제명을 시켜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한 말과 행동에 대해서는 절대 반성하지 않고 생각이 다르다라고 두루뭉실하게 넘어가려는 이 후한무치한 태도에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생각이 다른 것과 배신한 것은 다르지요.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에 대해서 등 뒤에 칼을 꽂았던 자들이 생각이 다르다고 말할 수 있는 자들입니까? 단 한 번이라도 의리 있는 행동 보여준 적 있습니까? 민주인사들이 적폐들에게 공격당할 때 단 한 번이라도 방송에 나가서 그들을 엄호하고 방어해 준 적 있습니까? 설령 잘못이 있다 해도 동지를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지지자들에게 욕먹을 짓을 하지 않았는데 지지자들이 괜히 비판을 합니까? 노무현 대통령의 말처럼 사람 대접을 받고 싶으면 의리 있는 사람들이 먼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비판받지 않습니다. 거기에 다음 달 20일에 입국 예정인 이낙연도 침묵을 깨고 한마디 거들었습니다. 이낙연은 자신의 출간 간담회에서 민주당의 과감한 혁신 정치를 요구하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존의 주요 정당이 과감한 혁신을 하고 알을 깨야만 할 것이다. 그러지 못한다면 외부의 충격이 생길지도 모른다. 그런 일이 안 생기도록 기존의 정치가 잘해주기를 지금으로서는 바란다 라고 경고하면서 민주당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할 것으로 본다. 노력의 결과로 국민의 신뢰를 되찾을 수 있길 바란다. 한국은 국내외적 위기를 충분히 잘 관리하지 못하고 있다고 판단한다. 그렇게 된 데는 저의 책임도 있다. 그 책임을 제가 다 해야 한다고 믿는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낙연의 발언 속에서 끝까지 정치의 끈을 놓지 않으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낙연은 민주당이 과감한 혁신을 해야 한다라고 말했는데 그 혁신, 이재명 대표가 지금 잘 수습해서 다시는 수박계 의원들로 인해 민주당이 망가지는 그런 일은 없게 할 테니 당신께서는 민주당에 얼씬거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입으로 대한민국이 이렇게 위기 속에 빠진 것에 본인의 책임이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 책임을 본인이 다 한다는 끔찍한 소리 하지 마시고 조용히 낙향하시는 것이 대한민국 모두를 위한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수박계 의원들에게 지속적으로 욕설이 담긴 문자를 보낸 한 당원이 당원 제명의 처분을 받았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욕설과 비판 문자로 인해서 당원이 제명 처분받은 건 이번이 처음 있는 일이죠. 민주당 경북도당 윤리심판원은 이날 민주당 전혜숙 의원에게 문자 폭탄을 가한 당원 A씨를 당내 최고 징계 수준인 제명 조치를 내렸는데 이 해당 당원은 수박이라는 단어를 비롯해서 여성과 가족 모욕 등 수위가 높은 비난을 했다고 합니다. 피해가 지속되자 전혜숙 의원은 당 지도부에 조치를 요구를 했고 이에 이재명 대표가 단호하게 대처하겠다라며 직접 제명 지시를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민주당 지도부 관계자는 폭력적이고 모욕적이고 아주 과한 내용으로 문자를 보내는 경우에는 단호하게 대처하자는 것이다. 제명 케이스는 처음일 텐데 하나의 본보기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 너무 지나친 욕설 문자, 가족 공격 같은 일 당연히 해서 안 될 일이죠. 대신에 강하게 비판은 하되 제대로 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봤을 때도 이건 아니다 싶은 정도로 판단을 했을 것이라 믿습니다. 누구보다 합리적인 분이니까요. 그러나 계속해서 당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려 하거나 또는 비판에 대해서 제지를 가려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어느 누구도 지지자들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 비판과 쓴소리가 싫으면 정치하지 말아야죠. 여튼 수박계 의원들이 이재명 대표를 몰아내고 민주당을 장악하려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는데 결코 저들의 뜻대로 되게 우리 당원과 지지자들이 절대 좌시하진 않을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